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몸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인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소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 찬송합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있기 위해 세상에 고아끼지 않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하는 이들이 있었느니라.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은 자를 생각하라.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에게 알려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확신의 삶이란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이 조상부터 섬겨왔던 하나님을 잘 섬기고 진리를 온전히 밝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는 것을 신성모독 또 <clears throat> 이단 취급을 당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비일비재하게 행했습니다.
그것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그 메시아에 대한 그들의 환상이 아직까지도 남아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더욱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하게 되었고 그것이 더욱더 어렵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기를 내부의 적이다, 내부의 적이 있으면 그 조직은 무너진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유대인 사회에 있어서 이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아주 이 그들이 싫어했던 팔레스타인, 사마리아인들처럼 똑같은 대우를 받았다는 겁니다. 아무 죄 없이 멸시를 당하게 되고 아무런 이유 없이 따돌림을 당하게 되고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이것이 지금에 있는, 어찌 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의 모습하고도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 예수를 믿는 것에 대한 자율성을 가지고 있었, 가지고 있지만 믿는 자들조차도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이 없는 세상, 없는 믿음, 없는 교회가 더욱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무엇을 해가든지 지금의 모든 것들은 예수님을 위한 것들보다는 자신, 자기 자신을 위한 일들이 더 많이 있다는 거예요. 혹여나 누가 상처를 주거나 특히 교회 안에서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을 때 더욱더 공격을 하게 되고 편을 나누게 되고 <clears throat> 스스로가 무너지는 일들을 많이들 감당하게 됩니다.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기를 복음 전하기가 어려운 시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어찌 보면 우리가 우리들 스스로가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확실하게 없고 또 그것이 우리들 삶 속에 드러나다 보니까 복음 전하는 일이 어렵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왜 확신 가운데 거하고 확신의 삶을 살아가야 될까? 우리가 이 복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게 되면 이 복음 전하는 일이 아주 수월하게 진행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유대인들에게 설교도 하시고 또 복음도 전파하시고 세례도 베푸시고 기적을 베푸시고 여러 가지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그럴 때 유대인들, 이 마음이 닫혀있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기도 했다는 거예요. 특히나 이 랍비나 사두개인들 중에서도 예수님의 제자가 생겨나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유대교, 그 당시 유대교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었냐면 말씀은 잘 전합니다. 우리는 잘 이야기하고 이 율법이 무엇인가를 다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정작 중요한 것은 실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로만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천하지 않으니까 이것은 어찌 보면 이 그 가르침이 그냥 허공에 울리는 꽹과리와 같은 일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을 가르치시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모습들을 사람들에게 보여줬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전에 이 지금처럼 세상 속에서 더 어려운 삶을 살고 있을 때, 또 내가 신앙생활하는 것을 밝히기 어려울 때, 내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정말로 힘이 들 때, 우리는 그때 열심을 다해서 복음 전하는 일에 힘을 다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런 일들이, 아, 이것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이제는 나는 열심히 했으니까 이제 내가 좀 쉬어야지 하는 생각들이 교회 안에 팽배하게 있다는 거예요. 한국 교회가 이 부흥하지 못하고 복음 전하는 일보다는 어찌 보면 성장에만 초점이 가다 보니까 수평적 성장에 더 목을 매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깨우침을 통해서 예수님처럼 말로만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에게 보여주시, 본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우리들 삶 속에 복음을 실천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처럼 복음이 그들의 삶 속에서 복음을 이야기하면서 삶에서 실천하게 되니까 어찌 보면 그 유대인들이 잘 모이는 회당에서도 이제는 예수님을 찬양하게 되고 예수님을 고백하는 교회가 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이런 일들이 그 당시에는 변화가 없고 그 당시에는 크게 뭐 달라진 것이 없지만 지금 시대에, 지금에 와서야 그 모든 것들이 열매를 맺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삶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마찬, 우리들의 삶도 이런 확신 가운데 내가 복음을 가지고 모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무엇이냐, 오늘 이 한 가지 이야기하는 것이 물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세상에 살아갈 때는 우리가 물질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돈이라는 것이 우리들에게 있어서 삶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라는 겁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아야 될 것인가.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성경은 돈을 이 다스리라라고 명-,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돈을 사랑함의 폐해를 우리가 알고 또 돈을 다스리는 능력을 소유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이 돈이라는 것, 재물이라는 것이 내가 노력을 해서 얻는 것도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을 준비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돈을 숭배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먼저 숭배하고 하나님을 먼저 신뢰하고 하나님을 먼저 섬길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현실적으로는 이 세상의 삶에서 돈의 위력이 정말로 큽니다. 돈이라, 돈을 많이 가진 사람들이 득세하는 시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 우리는 그 돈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우리는 알고 있고, 우리들의 삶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인 것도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돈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두렵게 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한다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면 그 삶 속에 내가 세상에서 돈을 다스릴 수 있는, 어찌 보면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그분을 의지함으로 담대하게 믿음을 갖는 삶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결코 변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오늘 마지막 팔 절 말씀 보니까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고백을 한 것처럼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어제 예수님, 오늘의 예수님, 내일의 예수님이 다 동일하고 동일한 은혜로 나를 만져주시고 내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한 가지만, 어찌 보면 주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함께 진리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될 길이고, 그 삶의 고백을 통해서 하늘에 넘치는 축복을 또 한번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 살게 되고, 또 이제는 물질에 내가 목을 메고 물질에 먼저 우선순위를 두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 말씀 앞에 내 삶의 우선순위를 둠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내가 재물을 다스리는, 재물을 향한 마음을 잘 다스리며 살아가기에 부족함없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우리가 복음에 순종하고 복음 안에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내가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킬 수 있는 그 믿음의 도구로 내가 사용되어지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어지고, 그 삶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풍성한 영의 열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물질의 열매를 맺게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말씀 위에 확신을 가지고 복음의 확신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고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하신 주님을 내가 함께 믿고 함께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들의 삶 속에 늘 함께하여 주시사 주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우리가 말로만 무엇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 속에 삶의 모범을 보여주신 주님을 바라보며 그 삶을 살아가며 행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그 확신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 믿음을 따라 살아감을 통해서 하늘의 기쁨이 되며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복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겠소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의 은혜 속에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